자, 안녕 얘들아. 이거 이십일 번은 조금 어려워. 집중을 잘 해야 돼. 해석을 해도 이 문제를 이해하지 못하면 어, 답을 찾을 수가 없어. 자, 보자. 여기 보자. Push animal sense into the Aristotelian bucket. 이 Aristotelian bucket 안으로 어, 동물의 감각을 밀어 넣는 거. 이거거든. 그런 다음 이 글에서 의미하는 어, 바로 가장 적절한 거 그랬으니까 이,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거하고 똑같은 말을 찾으라는 거지. 그치? 어, 의미 같은 거. 자, 그러면 이거 보자. 이제 해석해보자. 자, 동사가 이게 딱 나와서 첫, 딱 이 첫째 이렇게 동사가 나오면 원래 consider이 무슨 뜻이야? 고려하다지. 그런데 고려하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라로 끝나, 얘들아. 자, 봐. 그러면 요 뒤에 나오는 것들은 지금 동사가 먼저 나왔으니까 목적어가 여기 나오겠지. 그러면 고려해라. seemingly. 어, 겉으로 보기에 단순한 질문을 생각해라. 고려해라. How many senses? 얼마나 많은 감각들이 there, are there 거기 있는지. Around two thousand three hundred seventy years ago. 자, around 다음에 숫자가 나오잖아. 그러면 여기는 이 뜻은 어, 약 이런 뜻이야. 약 이천삼백칠십 년 전에 아리스토텔은 썼어요. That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오는지 그냥 명사가 따라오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 그럼 여기는 that 다음에 동사가 따라왔네. 그러면 there is there라는 주어가 뒤에 있어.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수일치 시킨단 말이야. 그래서 아리스토텔은 썼어요. 뭐에 대해서? 다섯 가지가 있다는 것을 썼어요. In the both animal and 아니, humans and 어, animals. 그 어, human과 both는 둘 다이거든요. Human과 인간들과 그리고 동물들 둘 다 속에 다섯 가지가 있다는 것을 썼어요. 그럼 이 다섯 가지가 뭔지 이제 우리 알아보자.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기 중 대시가 이렇게 길게 나오죠. 이거 중간 생략이에요. 중간에 이제 글이 또 있는데, 그다음에 sight, sight은 시력. 그다음에 hearing 듣는 거니까 청력. 그다음에 smell 냄새 맡으니까 후각.
Taste, 미각. 맛보는 거니까. And 마지막 터치, 감각. 자, 이렇게 보세요. 명사 컴마, 명사 컴마, 명사 컴마, 명사 컴마, and 마지막 명사야. 영어 되게 친절하지? 자, 그러면 이 다섯 개, 다섯 개가 있어요. 인간과 동물 사이에. 뭐, 시각, 청각, 어, 후각, 미각, 감각. 이렇게. 하지만, 요 하지만은 그러면 다섯 개 감각이 있는데, 그렇지만 또 다른, 또 다른 게 있어. 반대말이 또 나와야 되거든. 이렇게 하지만, 그래서 선생님 역삼각형 그리는 거야. According to the philosopher, 아, 파이오나 맥퍼슨, 어, the 철학자, philosopher 철학자, 철학자 파이오나 맥퍼슨에 따르면, 의하면, 여기 지금 이거 아, 파이오나 맥퍼슨을 읽으려고 하다가 너무 시간 많이 걸리니까 얘들아 여기 에프엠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 사람 이름이나 그 다음에 지명 이름이나 그 다음에 뭐 책 이름이나 이렇게 이름들이 나오는 거니까 뭐 이거 읽으면서 시간 보내지 말고 이렇게 어, F 어, 철학자 에프엠에 따르면 의하면 이렇게 하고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어, there are 주어가 뒤에 있어. Reasons 어, 그러면 이유들이 있어요. 어떤 이유들? 그것을 의심할 이유들이 있어요. 어, for the start. 처음에 아리스토텔은 missed a few. 어, 아리스토텔이 몇 가지를 놓쳤어요. 몇 가지. 자, 여기에서 few, a가 없이 few만 나오면 얘는 뭐 거의 놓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러나 a few니까 약간 놓쳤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in the human, 인간들에게서 the perception of your own body. 어, of 나오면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오라고 했지. 너 소유의 몸, 네가 가진 몸 속에 뭐야? 인식은 어떤 인식? Which is different uh, from touch and sense of balance. 그러면 균형 감각과 감각으로부터 어, different 다른 너 몸의 너, 너 몸의 어, 인식은 자, 어떤 which has link the both touch and 어, vision. 어, 이 감각, 두 개의 감각, 터치하고 vision, 시력, 시력, 시력의 연결을 가지고 있는 어, 감각. 그 다음에 their 어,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은 다른 동물들은 have senses, 어, 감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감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Even the harder, 더 힘든 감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Categorize, 범주화 시키기 시키, 시키기에 더 힘든 어, 힘이 든 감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인간들도 다른 감각을 가지고 있고 동물들은 범주화 시키기에 더 힘든 감각을 가지고 있대. 이거 뭐냐면 아까 우리 감각을 다섯 가지로 나눴잖아. 그 다섯 가지로 나누는 것보다 더 어려운 그 카테고리를 묶기에 더 어려운 감각을 가지고 있대. 그다음에 조금 내릴게요. Many vertebrates has a different sense system. 아, 저기 vertebrate 되게 어려운 말이잖아. 우리 한 번도 못 봐요. 여기 지금 보면 단어들을 여기가 너희들이 이렇게 본문을 읽기 전에 이렇게 단어를 먼저 확인해. 어려운 단어가 나오면 먼저 한번 읽어보고 여기서부터 쭉 해가면 돼요. 그러면 많은 척추동물들은 가지고 있어. Different sense system. 다른 감각 체계를 for detect odor, 그 냄새를 감지하기 위해서 다른 체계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대요. Some snake, 몇몇 뱀들은 can detect, 감지할 수 있어요. Body heat of their prey. 그들 먹이의 어, 몸의 열기를 감지할 수 있어요. 어, this example, 이 예들은 tell us, 우리에게 말해줘요. That 주어 동사 하는지 확인하세요. 주어 동사인지. 그러면 that 주어 동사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러면 senses, 감각들이 Can be clear P P divide 여기까지가 지금 동사구야. 그래서 어, 명확하게 나눠질 수 없다는 것을 이렇게 뭐로 into the 어, limited number of 어, specific kind. 여기서는 a number of는 다수의 이런 뜻이니까 그러면 특정 종류의 제한된 다수의 것으로 나눠질 수 없다는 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다음에 맥퍼슨은 썼어요. In the sense 감각들이라고 감각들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글씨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사선으로 누워 있을 때는 이거는 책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감, 감각이라는 책을 썼어요. Instead of trying to push animal sense into the Aristotelian bucket. 어, 이 동물의 감각들을 Aristotelian bucket 안으로 push 밀어 넣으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여기 어, 여러분들이 이거 지금 좀 어렵잖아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Aristotelian bucket이라는 것은 이거 뭘 얘기하면 오감각을 얘기해. 오감각. 아까 우리 다섯 가지 여기 감각이 있었잖아. 뭐야? 시각, 청각, 그다음에 후각, 미각, 감각 이렇게 다섯 가지 감각이 있었는데 그 오감각을 말해. 그 Aristotelian이 그 썼다고 했잖아. 그러면 얘네들이 쓴 오감각이라는 버켓 안으로 이 동물들의 감각들을 넣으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이런 뜻이야. 우리는 should study 연구해야 돼요. 그것들을 뭐를 감각들 감각들을 연구해야 돼요. For the what they are. 여기서의 they are는 그것들 감각들이 있다는 것을 어, 그들이 있는 그들이 존재하는 것에 것을 위해서 감각들이 있다는 어, sorry, we should study. 우리는 연구해야 돼요. 그것들을 for what they are. 그것들이 있는 것을.
그러면 여기서 이 여기 밑줄 친 to push the animal sense into 아이고, 힘들다. Australian bucket. 이 Australian bucket 안으로 동물들의 감각을 밀어 넣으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이거 무슨 말이냐면 오감각으로 다른 그 동물들이 가지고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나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다른 감각들을 그 오, 오감각으로 막 이렇게 밀어 넣어, 그러니까 오감각 안에 범주 카테고리화 시키는 것 대신에 뭐를 한다고? 더 우리는 연구해야 된다는 소리야. 그 다른 감각들을. 그래서 이거하고 어, 같은 의미를 가진 말이 일 번에 보세요. Sort variety of animal sense. 어, 다양한 동물 감각들을 분류 어, 하도록 노력하는 대신에, 분류하도록 노력하는 대신에 into 어디 어디로 분류해? 어, fixed category. 그러니까 이미 고정된 카테고리라는 것은 오감각을 얘기하는 거야. 오감각. 그러니까 오감각 안으로 이 동물 감각을, 다양한 동물 감각을 분류하는 대신에 뭐 하라고? 우리는 연구해야 된다고, 그것들을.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이 일 번이 정답이고요. 여기서는 이 이거하고 이거는 어떻게 다른지. 그러면 여기도 지금 to를 다 붙여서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 돼요. To keep balanced view. 그러니까 균형 잡힌 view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뭘 into real sense, 실제 감각들을 이해하는 이해, 이해하는 어, 균형 잡힌 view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이거 아니죠. 그 다음에 어, traditional 전통적인 방법을 의심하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어, dividing all sense 모든 감각들을 나누려고 어, 나누려고 하는 그 전통적인 방법을 의심하는 대신에, 이것도 아니죠. 그 다음에 ignore the 어, lesson 그 교훈들을 무시하는 하려고 노력하는 대신, 이것도 아니죠. 그 다음에 analyze more animals 더 많은 동물들을 분석하려고 하는 대신에 to find real sense 실제 센스를 찾기 위해서 더 많은 animal을 어, 분석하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이것도 아니죠.
이렇게 어, 제거 기법을 통해서 이것을 이해하면 돼요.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해줘도 아마 잘 이해를 어, 이해하기 조금 어려웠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어, 조금만 지금 강의를 들으면서 조금 어, 집중해서 처음에 보고 이해 안 되면 조금 더 여러 번 반복해서 보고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를 바래요.